Happy New Year! JaenaTV의 제나입니다. 와! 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고요. 우리 우리 설날은 오늘이에요. 여러분, 드디어 설날이 다가왔습니다. 제가 설날 기념으로 선물을 샀는데요. 여러분들은 많이 선물이 설날에 관한 것인가 궁금해하고 있을 거예요. 근데 제 선물은 설날에 관한 게 아무것도 아니고요. 그리고 제가 어렸을 때부터 엄청 갖고 싶어 했던 것입니다. 만약에 제가 좋아하는 것을 잘 아신다면 알겠는데, 전 만들기, 꾸미기, 글쓰기, 그리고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저는 이 네 가지와 관련 있는 걸 샀는데 여러분 잘 맞추실 것 같지만 짠짜잔! 플러스펜 삼십육 색입니다. 이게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빨강색, 파랑색, 검은색은 많이 보셨겠지만 이렇게 많은 색은 진짜 처음 보네요. 너무 신납니다. 제가 이걸 로켓 배송에서 시켰는데 설날 때문에 배송이 늦어져가지고 토요일 두 시에 왔습니다. 원래는 로켓 배송해서 하면 바로 새벽에 오는데 좀 아, 안타깝습니다. <laughs> 원래 금요일 날이 촬영 날인데. 자, 아무튼 그래서 이것과 함께 캘리그래피 페이퍼도 같이 왔어요. 그래서 캘리그래피 페이퍼에 한번 같이 꾸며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한번 꾸며볼 재료와 이 펜도 당연히 구성해 꾸밀 거지만 펜만으로는 꾸밀 수 없죠. 그래서 한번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뿅! 뿅! 제가 다시 돌아왔는데요. 여기 가보면 뭐 첫 번째로는 제가 아주 잘 쓰는 필통, 다꾸 영상을 보셨으면 알겠지만 짠! 제가 아주 잘 쓰고 있는 필통입니다. 필통. 필통에는 제가 거의 쓰는 모든 것들이 들어있죠. 형광펜, 연필, 가위나 풀 같은 것. 그 다음으로 여러분! 다꾸 세트가 갑자기 왔어요. 여러분 그 동영상 보셨으면 알겠지만 이 다꾸 세트에 있는 마스킹 테이프 그리고 좀 포스트잇을 조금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꾸미기를 시작할 건데, 제가 여러분들이 캘리그래피가 뭐냐, 캘리그래피가 뭐야, 먹는 거야? 이렇게 어, 조금 궁금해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한번 캘, 캘리그래피를 조금 해왔어요. 먼저 짠! 이런 문구를 쓸 수도 있고요. 문구. 짠! 이렇게 Love Jena. If you try, everything will come true, but if you don't even try, it will even It wouldn't even happen, so stand up straight. 이렇게 문구를 쓸 수도 있고요. 그리고 노래 앨범을 이렇게 꾸며볼 수도 있습니다. 비타민C, 그리고 네 꿈 내 꿈. 이렇게 꾸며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캘리그라피는 이런 다양한 종류의 글씨를 cursive로 써도 되고 예쁜 방식으로 쓰는 걸 캘리그라피라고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캘리그라피. 아주 터프합니다, 여러분. 캘리그라피가 쉬운 게 아니에요. 짜잔! 여러분, 이거 마법의 세계 같지 않나요? 이렇게, 이렇게 색깔이 많은 건 제가 처음 보네요, 또. 우와, 너무 행복해. 자, 그러면 이제 캘리그라피 페이퍼를 하나 집어가지고 저는 어떤 걸 할까요? 여러분 알만한 거 한번 곰곰이 생각하고 돌아오겠습니다. 뿅! 제가 지금 아, 뿅! 제가 다시 생각이 나서 돌아왔어요. 제가 지금 유튜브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유튜브가 근데 아직 구독자가 별로 없어요. 그래가지고 구독자 백 명 되는 소원을 여기에다가 한번 짧게 써볼 건데요. 먼저 백만 되는 거는 조금 색깔 조합이 뭔가 이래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음, 이렇게? 이것도 예쁠 것 같고, 그리고 이것도 예쁠 것 같고, 아무튼 다양한 색깔을 써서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한번 타임 테스트 하시. 짬짬짬 뿅. 캘리그라피 하기 어렵네요, 여러분. 여러분 지금 시간 아직 점점점 해서 오셔가지고 알겠지만 아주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여러분. 캘리그라피는 참 어려운 것. 오늘의 교훈. 자, 캘리그라피를 그래서 어, 저 잘 못한 것 같아요. 시간이 이렇게나 많이 걸리는데? 짠! 전 이렇게 만들어 왔는데요. 제가 JaenaTV 구독자 백만 명 소원이라고 썼고요. Yes 댓글, yes 구독, yes 좋아요, no 싫어요, yes 알림 설정, no 악플이라고 썼고요. 유튜브와 실버 버튼과 골드 버튼을 골, 한번 그려봤고요. 그리고 JaenaTV 사인을 한번 해봤습니다. 와! 아하. 여러분, 저 너무 못한 것 같지 않나요? 여러분은 더 잘할 수 있겠죠? 아무튼 여러분도 한번 펜플러스 한번 사서 그려보세요. 참고로 이거 무료 광고 아닙니다, 여러분. 제가 좋아해서 그런 겁니다. 자, 근데 아쉽게도 다꾸 세트는 안 쓰게 됐네요. <laughs> 이렇게 갖고 왔고, 그리고 연필 세트도 안 쓰게 됐네요. 오! 여러분!
자, 한번 JaenaTV와 함께 펜플러스와 캘리그라피로 함께 떠난 영상이 궁금하시나요? 자, 그러면 제나와 함께 이제 동영상을 끝내, 끝내볼까요? 자, 그러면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